사도행전을 나누다가 제가 요즘에 우리가 역대하 이 말씀을 매일 성경 나누고 있지 않습니까? 매일 성경에서 이 새벽 예배를 준비하다 보니까 또 이 말씀이 너무 은혜로운 거예요. 또 너무 재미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구약 성경에서 이 선지서에서 어떤 거 나눠볼까 하다가 이 말씀을 함께 준비했습니다. 이 스바냐 선지자는요, 남유다의 선지자입니다. 스바냐 선지자가 활동하던 시대는요, 영적으로 가장 어두웠던 시기였습니다. 그것을 반증하는 것이 그의 이름에서부터 시작하죠. 스바냐라는 뜻은요, 여러분, 여호와께서 숨으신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대에는요, 마치 하나님께서 자신의 얼굴을 가리신 듯한 그런 시대였습니다. 히스기야의 아들 므낫세가 나라를 다스리던 때에 유다는 바알과 아세라를 섬겼습니다. 하늘의 일월 성신에게 절했고요. 심지어 왕은 자기의 아들을 불태워 이 제물로 바치는 끔찍한 일까지 저질렀습니다. 앗수르에 의해서 북이스라엘이 멸망했습니다. 그리고 남유다 또한 앗수르의 속국으로 살아가야 했습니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따로 있다고 해서 그들이 다른 어떤 상황 속에 살아간 것이 아니라 북이스라엘도 멸망했고 또한 남유다 또한 여기서 앗수르의 속국으로 살아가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남유다 안에는요, 무죄한 피가 가득했습니다. 사회와 경제, 정치적으로 완전히 무너졌고요. 신앙적으로도 완전히 무너진 때가 이때였습니다. 그러니까 백성들 어떤 모습이겠습니까? 미신과 어떤 폭력, 사기로 가득했고요. 상인들은 탐욕에 젖어 있었습니다. 사람들은요, 1장 12절 말씀 보면 여호와는 아무 일도 하지 않으신다라고 이야기하며 하나님을 조롱합니다. 탐욕스러운 지도자들이 있고요. 부끄러움을 모르는 교만한 백성들이 가득한 시대였습니다. 그러던 중에요, 이 요시야라는 왕이 즉위합니다. 성전을 정화하고요, 우상을 제거하는 개혁을 단행했습니다. 그러나 이미 너무 타락한 유다의 죄가 너무나도 깊었기에 이 개혁은 사실상 그저 아무런 이 소문 소리 없이 끝나게 되었습니다. 이 바로 그 어두운 시대 한 가운데서요, 스바냐는 하나님의 영감을 받아서 하나님의 이 뜻을 받아서 주의 날 하나님의 심판이 곧 임한다라고 선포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심판은요, 이 마지막 날은요, 하나님의 날은요, 단순히 여기서 심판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구원을 이루시는 소망의 날이 되는 것을 증거했습니다. 이처럼 스바냐는요, 인간의 죄가 극에 달할 때 하나님께서 여전히 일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앞서 3장 1절부터 9절까지의 내용은 우리를 놀라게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방을 책망하시던 그 톤으로, 그 말씀으로요, 이제 예루살렘을 향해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에게 화가 있을 것이다. 화 있을진저, 이렇게 선포하십니다. 사실 이들에게 겉으로는요, 성전과 제사가 있었습니다. 도성은요, 압제와 반역과 더러움에 잠식되어 있었습니다. 지도자들은요, 마치 포식하는 사자처럼 저녁에는 이리처럼 약한 자를 착취했고요. 선지자들은 제멋대로 말하며 진리를 배반했습니다. 제사장들은 성소를 더럽히고요, 율법을 꺾었습니다. 그들에게 어떤 종교 행위는 가득했지만 여호와께서 가까이 나오지 않는다는 불신이 예루살렘의 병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아닌 부와 권력, 어떤 강한 강대국과의 동맹의 안전을 두고 하나님의 징계를 받지 않으려는 완고한 백성이 가득한 때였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는 나를 기다리라. 심판을 통해서 정의와 자비가 다시 흐르도록 죄를 걷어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앞선 이 내용들, 3장, 앞선 1장부터 3장 9절까지의 내용들이 어떤 심판에 대한 이야기가 가득했다면요, 스바냐서의 마지막 분위기는요, 아주 사랑의 이야기로 바뀌게 됩니다. 이제는 모든 위협이 거두어지고요, 심판의 마지막이 다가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돌아오는 이 회복의 이야기가 전개되는 것입니다. 내용들을 보면 사실 조금은 모순 같아 보일 수 있어도 하나님께서는요, 이 모든 것을 심판으로 끝내지 않으시고 심판을 통해 회복으로 또 사랑으로 이끄십니다. 우리 3장 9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내가 여러 백성의,
그때에 내가 여러 백성의 입술을 깨끗하게 하여 그들이 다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한 가지로 나를 섬기게 하리니.
아멘. 이 바로 앞절 8절까지의 내용은요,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심판하시는 어떤 공의로운 재판관이셨습니다. 그러나 이제 하나님께서는요, 모든 심판을 끝내시고 구원자로 등장하십니다. 심판은요, 파괴로 끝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심판의 불길이 세상을 정결하게 하고요, 모든 민족이 하나님께 돌아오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방인들조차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을 예배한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유다뿐만 아니라 온 세상을 향해 자비와 회복의 문을 열어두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모든 백성의 입술을 깨끗하게 하신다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은 단지 어떤 바른 말을 하는 것, 고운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우상과 어떤 거짓 신앙에서 더럽혀졌던 우리의 마음과 예배를 정결하게 만드는 변화입니다.
과거 이 바벨탑에서는요, 인간의 교만이 언어를 흐트려 놓았습니다. 근데 이제는 하나님께서 정결한 언어인 찬양과 예배의 언어로 다시 하나가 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온전히 예배를 올려드릴 수 있는 것은요, 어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왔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어떤 힘이 있기 때문에, 우리의 의로움이 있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깨끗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죄로 물든 우리의 마음과 입술을 주님의 은혜로 정결케 하시고요, 찬양과 감사의 언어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그래서요, 우리는 더 이상 어떤 형식적인 제사의 모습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살아있는 산 제물로서의 우리 삶 전체를 이 예배로 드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는요, 어떤 우리의 무엇을 드리는 행위이기보다는요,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행하시는 은혜의 응답입니다. 하나님께서 입술을 깨끗하게 하셨기에 우리의 노래가 찬양이 되고요, 우리의 눈물이 기도가 되고요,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영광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예배의 회복이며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원하시는 변화입니다. 우리 10절과 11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게 구하는 백성들 곧 내가 흩은 자의 딸이 구스강 건너편에서부터 예물을 가지고 와서 내게 바칠지라. 그날에 내가
내게 범죄한 모든 행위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지 아니할 것은 그때에 내가 내 가운데서
교만하여 자랑하는 자들을 제거하여 내가 나의 성산에서 다시는 교만하지 않게 할 것임이라. 아멘. 10절의 말씀은요, 하나님의 구원이 얼마나 크고 넓은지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는요, 단지 예루살렘만, 유다 땅만 바라보시지 아니하시고요, 구스 강 건너편에서 나를 섬길 자가 예물을 가져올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죠. 이 구스는요, 오늘날의 에티오피아 일대를 이야기하는 곳입니다. 이 당시 구스는요, 이스라엘의 이 입장에서 보면 세상의 끝에 해당하는 지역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바로 그 먼 나라에서도 자신을 예배할 자들을 일으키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심판이 온 세상에 임했다면 이제 구원도 온 세상에 퍼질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의 능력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흩어진 백성들을 잊지 않으시고 심판으로 인해 흩어졌던 백성들, 죄로 인해 멀어진 자들을 다시 하나님께로 모으신다라고 이야기하시죠. 여기서 학자들은요, 이 모습이 바벨론 포로 이후에 고향에 돌아오는 어떤 백성들의 모습을 이야기할 수도 있고, 다른 방면으로는 이방인들이 회개하여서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러 오는 모습이다라고 이 여러 장면으로 해석하기도 합니다. 그런데요, 중요한 것은 이 해석이 무슨 해석을 따르든 핵심은 하나님께서 잃어버린 자를 다시 부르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결코 자신의 백성을 포기하지 않으시고요, 죄로 인해 흩어진 또 멀어진 버림받은 모든 이들을 기억하시고 다시 불러 모으십니다. 결국 심판은 회복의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징계를 통해 우리를 깨우시고요, 멀어진 관계를 다시 잇기 위해서 손을 내미십니다. 그래서 아무리 멀리 떠난 자도 난 다시 하나님을 만나지 않을 거야 라고 고백했던 자들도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요, 돌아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스바냐가 선포하는 복음의 본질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흩어진 자를 모으시고 잃은 자를 찾으시며 부끄러움을 영광으로 바꾸시는 구원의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이 이 복음의 핵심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탕자의 비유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요, 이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어떠신지 말씀해 주셨습니다. 아버지를 떠나서 방탕한 삶을 살던 아들이었습니다. 아버지의 죽음을 바라던 그 아들이, 그래서 그 재산의 절반을 가지고 나아간 아들에게 이제 아무런 길도 아무런 소망도 없었던 때, 자신이 이제서야 아버지의 집에는 정말 내가 먹을 게 많고 풍족했는데 이제 내가 죽을 수밖에 없구나 라는 것을 깨달았을 때 그는 결심하죠. 내가 아버지께로 돌아가야겠다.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아버지는요, 멀리서 그 아들을 바라보고 달려와 안아주십니다. 책망하지 않으시고요, 꾸짖지 않으시고 오히려 잃었던 아들을 다시 아들로 회복시켜 주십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에서 보여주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멀리 떨어진 구수 땅 끝에서도 돌아오는 자를 기다리시고요, 잃어버린 자를 다시 부르십니다. 그래서 심판은 끝이 아니라 돌아오라 라는 이 아버지의 부르심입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도 하나님과 어떤 멀리 떨어진 삶을 살고 있는 분이 계십니까? 아둥바둥 살아가지만 마음 한편이 늘 공허하고 아무리 노력해도 평안이 없는 분이 있습니까? 세상 속에서 성공을 쫓고요, 관계 속에서 인정을 받으려고 애쓰지만 이 모든 것들이 잠시뿐임을 느끼며 지쳐 있는 분이 계십니까?
하나님 없이도 잘 살 수 있을 것 같았지만 결국 마음 깊은 곳에 방향을 잃고 헤매고 있다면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 돌아와야 한다는 신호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오늘도 당신의 품으로 돌아오라 라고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아버지는 여전히 문 앞에서 기다리십니다. 우리가 돌이켜 한 걸음만 내딛어도 하나님께서는요, 달려오셔서 우리를 품에 안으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실패를 묻지 않으시고 오히려 내 아들이 다시 돌아왔다, 내 딸이 다시 돌아왔다 라고 하시며 잔치를 베푸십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제는 더 이상 아둥바둥 세상 속에서 스스로를 지탱하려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 돌아오십시오. 그분 안에서만 진정한 회복과 쉼이 있을 줄을 믿습니다. 11절 넘어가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날에 내가 네게 범죄한 모든 일로 수치를 당하지 아니할 것은. 이 말씀은요, 회복의 은혜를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그 수치를 덮으시고요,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분입니다. 그동안 유다는요, 죄로 인해 부끄러움을 당했죠. 그들에게 심판이 있었죠. 하나님의 이름이 더럽혀졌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요, 그들에게 부끄러움을 제거하시고요, 새롭게 하십니다. 죄의 결과로 인한 수치와 아픔이 사라지고요, 용서와 새 생명이 그 자리를 대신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는요, 교만하여 자랑하는 자들이 제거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교만이 설 자리가 없습니다. 이미 앞서 2장 3절 말씀 보면 겸손하고 의로운 자는 주의 진노의 날에 숨김을 얻을 것이며 라고 선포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교만한 자를 제거하시고 오직 겸손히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 그런 자들만 남기십니다. 그래서 그들은 세상의 권력이나 어떤 부에 의지하지 않고요, 오직 하나님 한 분만 의지하는 남은 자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모든 구원의 경계를 넘으시고 멀리 있는 자, 잊힌 자, 심지어 우리 기준으로 볼 때 저 사람은 구원받을 수 없어 라고 여기는 자들까지도 부르셔서 그들의 수치를 덮으시고요, 겸손한 자들, 그 남은 자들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러분 교만을 버리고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그분 앞에서 겸손히 서야 합니다. 그리고 잊지 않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언제나 가장 멀리 있는 자에까지 닿는다는 것을요. 그 구원의 손길은 오늘 우리에게도 그리고 우리가 포기했던 누군가에도 여전히 뻗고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11절 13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곤고하고 가난한 백성을 내 가운데에 남겨두리니 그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의탁하여 보호를 받을지라.
이스라엘의 남은 자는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거짓을 말하지 아니하며 입에 거짓된 혀가 없으며 먹고 누울지라도 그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내가 곤고하고 가난한 백성을 내 가운데서 남기리니 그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의탁하여 보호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요, 교만한 자를 제거하시고요, 겸손하고 온유한 자를 남기십니다. 세상은 강하고 유능한 자를 뽑죠. 앞선 사람을 뽑고요, 1등, 2등을 뽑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마음은요, 낮고 자신의 연약한 자를 아는 자를 바라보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를 귀히 여기십니다. 그들은 스스로 의지할 능력이 없기에 오직 하나님께 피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그들을 남은 자라고 부르시죠. 단순히 거기에 살아남아 있다, 내가 여기서 생존해 있다, 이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남겨진 자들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세상을 의지하지 않고요, 하나님 안에서만 안전함을 찾는 사람들이죠. 오늘 우리 사랑하는 화서교회 성도님들이 이런 하나님 앞에 남은 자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정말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자들을 불러주십니다. 그리고 13절에는 하나님께서 이 남은 자들에게 놀라운 약속을 주십니다. 그들이 거짓을 말하지 아니하며 그 입에 속이는 혀가 없으며 평안히 누워 쉴 것이요 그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 아멘. 하나님께서는요, 그들의 입술을 정결케 하시고요, 거짓과 속임을 없애십니다. 마음의 평안함을 허락하십니다. 옛 예루살렘의 이 백성들은요, 탐욕스럽고 교만했지만 이제 하나님께서 새롭게 하신 백성들은요, 진실하고 거룩한 삶을 사는 자들입니다. 그들은 마치 안전한 우리 안에서 양처럼 평안히 누워 쉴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그들의 목자가 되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친히 그들의 목자가 되어 주시기 때문에 우리도 하나님께 찾으시는 그 사람의 모습으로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사람은요, 능력 있는 자가 아니라 겸손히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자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피하고 그분의 말씀으로 사는 우리 사랑하는 화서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14절부터 20절까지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온의 딸아 노래할지어다. 이스라엘아 기쁘게 부를지어다.
예루살렘 딸아 전심으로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여호와가 내 형벌을 제거하였고 내 원수를 쫓아냈으며 이스라엘 왕 여호와가 내 가운데 계시니 내가 다시는 화를 당할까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날에 사람이 예루살렘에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시온아, 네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내가 절기로 말미암아 근심하는 자들을 모으리니 그들은 내게 속한 자라. 그들에게 지워진 짐이 치욕이 되었느니라. 그때에 내가 너를 괴롭게 하는 자를 다 벌하고 저는 자를 구원하며 쫓겨난 자를 모으며 온 세상에서 수욕받는 자에게 칭찬과 명성을 얻게 하리라. 내가 그때에 너희를 이끌고 그때에 너희를 모을지라. 내가 너희 목전에서 너희의 사로잡힘을 돌이킬 때에 너희에게 천하 만민 가운데서 명성과 칭찬을 얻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이 스바냐서의 전체 이야기는요, 심판으로 시작하지만 마지막은요, 이 하나님의 사랑의 이야기로 끝이 납니다. 하나님께서 너를 어떻게든 구원하겠다, 너를 어떻게든 너를 데리고 그 나라로 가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죄를 미워하시지만 죄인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결국 심판을 통해서 우리를 정결케 하시고요, 우리를 다시 품으셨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씀처럼 하나님의 사랑은 두려움을 몰아내고요, 절망 속에서도 새 힘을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요, 단지 진노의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 가운데 계시며 구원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그분은 우리를 향해 잠잠히 사랑하시며 노래하며 기뻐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은요, 상처난 자를 싸매시고요, 흩어진 자를 다시 모으며 부끄러움을 명예로 바꾸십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를 잃어버린 자리에서 다시 집으로 데려오시고 우리의 눈앞에서 회복을 이루십니다. 스바냐서의 마지막 메시지는 분명하죠. 하나님께서 이루신 이 심판은 끝이 아니라 사랑으로 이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 사랑 안에 돌아올 때 두려움은 사라지고요, 인생은 다시 시작되며 결국 모든 것을 이기는 것은 사랑입니다. 이 스바냐가 말한 하나님께서 너희 한가운데 계신다라는 이 약속은요, 단지 과거의 이 예루살렘을 위한 말씀이 아닙니다. 그것은요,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히 성취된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단지 멀리 하늘에 계신 분이 아니라 우리 가운데 계신 분, 곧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스바냐 시대의 백성들은요, 죄와 심판의 두려움 속에서 하나님께 정말 우리와 함께 하실까? 하나님께 정말 우리 안에, 우리 가운데 거하실까라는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요, 그 의문에 대한 최종적인 대답을 예수님으로 보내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단지 심판을 피하게 해주신 분이 아니라 우리의 심판을 대신 받으신 분입니다. 그분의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진노는 완전히 쏟아졌고요, 그분의 사랑은 완전히 드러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너의 형벌을 제거하셨다라는 말씀이 예수님의 십자가 위에서 완전히 이루신 것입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은요, 제자들에게 말씀하시죠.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것은 바로 스바냐가 예언한 그분이 너희 가운데 계시라는 그 말씀의 성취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심판의 하나님이 아니라 사랑으로 우리 안에 거하시는 하나님이 되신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요, 단지 죄 용서를 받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요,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임하셨다라는 증거입니다. 사랑의 회복이 이루어졌다라는 증표입니다. 하나님께서 더 이상 멀리 계신 분이 아니라 성령으로 오늘 우리 마음 가운데 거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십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스바냐서는 철저한 심판의 메시지로 시작합니다. 그러나 그 끝은 놀라운 사랑의 이야기로 마무리가 됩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죄를 미워하시지만 죄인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심판은 사랑의 반대가 아니라 사랑을 회복하기 위한 과정으로 사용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심판을 통해 죄를 깨끗이 하실 때 상처난 자를 싸매시며 흩어진 자를 다시 모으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라는 그 말씀처럼 우리 한가운데 임하신 하나님께서는요, 두려움을 몰아내고 잃어버린 자를 향해 노래하며 기뻐하십니다. 결국 모든 역사의 끝은 심판이 아니라 사랑의 회복입니다. 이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하게 성취되었죠. 예수님께서는요, 우리의 죄의 형벌을 십자가에서 대신 받으시고 부활을 통해 하나님의 여전히 우리 가운데 계심을 증거하셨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는요, 멀리 계신 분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으로, 임마누엘의 하나님으로 우리와 함께 거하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그 변함없는 사랑 안에 거하시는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 사랑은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고요, 우리의 실패보다 크고 우리의 두려움보다 깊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오늘도 우리를 향해 잠잠히 사랑하시며 기쁨의 노래를 부르고 계십니다. 그럼 어떤 상황 속에서도 낙심하지 말고 그 사랑 안에 다시 일어서십시오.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의 삶을 붙드시고 회복의 길로 인도하실 것입니다.